믿을수 없어 송중기, 홍콩 매체의 심경 고백 단지 그럴 운명. 지난 19일 홍콩 매거진 태틀러는 모나코에서 송혜교와 진행한 인터뷰 내용을 공개했다. 송혜교는 인터뷰를 통해 본인이 일하는 프로젝트에 대해 나에게 오는 프로젝트 혹은 오지 않은 프로젝트는 그럴 운명이거나 운명이 아닌 것이다. 그리고 이건 내 삶에도 적용되는 사실이라는 것을 알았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별이 내게 인도해줬기에 일어나는 것이고 타이밍이 맞은 것이다. 운명은 큰 노력 없이 오며 그냥 일어나는 것이다라고 담담한 심경을 전했다. 이어 올해 계획을 묻는 말에 송혜교는 올해는 개인적인 시간을 가질 것이다. 나를 위한 시간이 필요하다라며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내년에는 새 프로젝트를 시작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송혜교는 지난 6일 중국 하이난 사냐 국제면세점에서 진행된 국내 한화장품 브랜드 팝업 스토어 오픈 행사에 참석했다. 화이트 원피스에 내추럴 롱 웨이브 헤어스타일로 등장한 송혜교는 이혼의 아픔에도 변함없는 미모를 뽐냈다. 중국 일정 이후 송혜교는 모나코 몬테카를로로 넘어가 주얼리 브랜드 쇼메 오프닝 파티 행사에 참석했다. 이날 행사에는 할리우드 배우 나탈리 포트만과 톱모델 나탈리아 보디아노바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송혜교의 모습이 해외 매체에 포착되기도 했다. 중국 신화연예는 홈페이지에 송혜교의 사진과 함께 자신을 응원하는 팬들을 향해 앞으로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것이라고 화답했다고 전했다. 14일에는 홍콩 매거진 관계자 역시 한국의 현대판 공주, 아름답고 매력적인 여배우 송혜교와 인터뷰를 가졌다며 송혜교와의 투샷을 공개했다. 사진 속 송혜교의 모습은 화사한 분홍 원피스에 러블리한 매력을 마음껏 발산하고 있다. 앞서 지난달 26일 서울가정법원에 송혜교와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한 송중기는 이날 동료 배우 김태리, 진선규 등과 영화 승리로와 연극 뜨거운 여름을 관람하면서 평범한 일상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다.
캡이 있는 모자와 블랙 후드 트레이닝복을 입고 연극을 관람 중이었던 송중기는 자신을 알아보는 관객들을 피하지 않고 반갑게 악수를 나눈 것은 물론이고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등의 인사말도 잊지 않았다. 하지만 다음날 그는 송혜교와의 이혼 조정 절차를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발표해 팬들에게 안타까움을 안겼다. 송중기는 이혼 발표 이후에는 TVN 아스달 연대기 촬영에만 매진해왔다. 그러나 사전 제작인 아스달 연대기의 파트 1, 2 촬영 작업을 마친 송중기는 9월 파트 3 촬영 전까지 잠시 숨고르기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 이유야 어쨌든 한때 사랑했던 이를 떠나보내는 아픈 상처의 치유와 떠난 상대를 진심으로 위로하고 배려하려는 마음을 침묵으로 드러내고 있다. 2016년 KBS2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만난 송중기 송혜교는 드라마틱한 연애와 세기의 결혼식으로 불리던 결혼식까지 올렸지만 1년 8개월 만에 이혼 절차를 밟게 됐다. 송중기와 송혜교가 모두 한류 스타인 까닭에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에서는 이혼 소식이 거의 실시간으로 확산했다. 특히 국내 첫 보도가 나온 지 1시간 만에 샵 송혜교 송중기 이혼이라는 키워드가 실시간 트렌드 검색어 1위에 올랐다. 중국만큼이나 충격에 휩싸인 곳은 송중기와 송혜교가 큰 팬덤을 보유한 일본이다. 일본 아사히 신문은 이날 오전 11시께 두 사람의 파경 소식을 전했고 교도통신 역시 한류 스타 커플이 이혼이라는 제목으로 크게 다뤘다. 지지통신도 태양의 후예 커플이 1년 8개월 만에 파경을 맞았다고 보도했다. 또 일본 대형 포털 사이트인 야후재팬은 메인 화면에 두 사람 소식을 담은 기사를 띄웠으며 일본 누리꾼들의 댓글도 속속 달리고 있다. 중국과 일본에 이어 동남아시아권 속보도 이어진다. 인도네시아 주요 매체인 일간 콤파스도 송혜교 이혼 절차, 송중기의 사과라는 제목의 기사를 엔터테인먼트 분야 주요 목록에 올렸다.
싱가포르 일간지 스트레이츠 타임스도 태양의 후예 커플이 이혼하게 됐다라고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지난날 부부의 다정했던 모습을 담은 사진들을 발행, 아쉬움을 나타냈다. 말레이시아 일간 NEWSEN 더 스타의 홈페이지에도 톱뉴스로 이날 소식이 올랐다. CNN 인도네시아판 역시 톱뉴스로 파경 소식을 보도하며 송중기의 팬들에게 기쁘지 않은 뉴스가 전달됐다라며 송중기가 이날 소속사를 통해 낸 입장문과 사과 내용을 상세하게 전달했다. 한류 톱스타 부부였던 두 사람의 소식에 대해 아시아권 매체들이 일제히 보도 경쟁에 본격적으로 나서면서 두 사람의 남은 이혼 절차와 파경 원인 등에 대한 기사도 쏟아질 것으로 보인다. 송혜교 씨는 배우 송중기 씨와 결혼한 지 약 1년 6개월 만에 이혼했다. 지난 22일 두 사람의 이혼 조정이 성립됐다. 재산 분할과 위자료 지급은 없었다. 두 사람 이혼 절차가 소송까지 가지 않고 조정 단계에서 마무리됐기 때문에 이혼 사유 등 구체적인 내막은 비공개로 끝났다. 그간 송혜교 씨는 이혼 관련해 악성 댓글과 루머에 시달렸다. 송중기 씨가 지난달 27일 송혜교 씨를 상대로 이혼 조정 신청을 한 것을 두고 여러 얘기가 떠돌았다. 일반적인 합의 이혼과 달리 이혼 조정은 재판상 이혼에 속한다. 이혼 조정은 이혼 자체에 대해서는 서로 합의했지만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 등 세부적인 내용의 조율이 필요할 때 사용되는 제도다. 지난달 27일 송중기 씨 법률대리인 법무법인 광장 측은 중앙일보의 송중기는 이혼에 있어 당당한 상황이고 배우자인 송혜교 측에 이혼 사유가 있다고 보고 있다라고 전한 바 있다. 송혜교 씨 측은 이번 고소와 관련해 어떠한 선처나 합의 없이 강경 대응하겠다고 밝혔다. 송혜교 씨는 모나코에서 열린 한 행사에 참석해 홍콩 잡지 태틀러와 인터뷰한 내용이 잘못 알려져 논란이 불거지기도 했다. 해당 인터뷰를 통역했던 통역사가 해명했다.
송혜교 씨는 본인이 일하는 프로젝트에 관해 작품은 운명에 따른 것이라 생각한다. 나는 이게 나의 삶 속 어떤 프로젝트에도 적용되는 사실이라는 것을 알았다. 별이 내게 인도해줬기에 일어나는 것이고 타이밍이 맞았던 것이라고 밝혔다. 인터뷰에는 가능하면 생일날 티아라 왕관을 쓰고 싶다. 왕관을 쓰면 공주가 된 기분이 들기 때문이라는 내용도 있었다. 인터뷰 당시는 이혼 조정이 성립되지 않은 상태였다. 이에 일부 누리꾼들은 이혼이 운명이냐, 뻔뻔하네, 왕관은 뭐야, 공주병 말기네 등의 댓글을 남기며 송혜교 씨 태도를 비판했다. 현재 부부가 모두 이혼 사유에 대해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고 있는데도 한쪽의 이혼 책임을 묻는 보도도 나오고 있다. 지난 27일 중앙일보는 송혜교 측의 이혼 사유 있다. 송중기 언론에 먼저 공개 기사에서 법조계 인사들의 말을 인용해 송중기는 이혼에 있어 당당한 상황이고 배우자인 송혜교 측의 이혼 사유가 있다고 보고 있다. 보통 송중기처럼 이혼의 책임이 없는 쪽에서 이혼 조정을 신청한다고 보도했다. 2016년 KBS 태양의 후예에서 남녀 주인공을 맡아 인연을 쌓은 송중기와 송혜교는 2017년 10월 결혼식을 올렸다. 두 사람의 이혼 소식은 송중기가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사실을 법률대리인을 통해 지난 27일 공개하면서 알려졌다. 송중기 법률대리인은 송혜교 씨와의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를 진행하게 됐다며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다라고 밝혔다. 송혜교도 소속사를 통해 사유는 성격 차이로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다며 서로를 위해 자극적인 보도와 추측성, 댓글 등을 자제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린다는 입장을 밝혔다.